<laughs> 그래서 노멀 깨고 나니까 12시가 넘어있더라고요. 얼른 자자 해가지고 씻고 자려고 하는데 또 늦게 씻어가지고 잠이 안 들더라고. 그래서 늦게 잤어. 한 3시 다 돼서? 이래서 나는 로아를 늦게까지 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인벤을 봤는데 인벤 난리 났던데? <laughs> 그 대리 관련해가지고 불타고 있던데? 그러면이 아예 같이 간 대리 아닌 사람도 다 자격 다시 회수야? 내일 보긴 해야겠네. 만약에 아예 기회 박탈이 아닌 거면은 깨신 대리 아닌 분들끼리 모여서 가면은 그래도 금방 하시지 않을까? 겁나 허탈하시긴 할 듯. 겨우 깨놨는데. 근데 나는 이렇게 된 것도 사실 스마게의 잘못이 비중이 좀 있다고 봐. 여태까지 그렇게 빡세게 잡지가 않았어가지고 나는 이거는 게임사의 잘못도 있다고 생각해. 그치, 방치를 너무 많이 했지. 잡을 거면 진작에 잡았었어야지. 나는 대리 의혹 하나도 안 하겠네. <laughs> 사관도 못 가서. 나는 왜 90줄도 못 가나. <laughs> 대리 플러스 핵 관련한 친구 영구박탈과 보상 회수? 근데 이제 그게 대리가 아닌 모르고 같이 간 사람들의 처분이 좀 궁금하긴 하네요. 어떻게 될지? 얄루! 공지 떴어, 루아? 그래, 공지 한번 봐보자. 카멘 더 퍼스트 관련 공지사항. 안녕하세요, 로스트아크의 디렉터 금강선입니다. 그동안 카멘 레이드 출시 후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시고 또 많은 분들이 주목해주셨던 카멘 더 퍼스트 이벤트가 금일 마지막 클리어 공대가 남아서 마무리되었습니다. 다만 아름답게 마무리되었어야 할 이번 이벤트의 top 10 달성 인원의 대리 플레이가 있다는 제보가 계속해서 접수되고 있으며 이벤트를 흥미롭게 열성적으로 지켜보셨던 많은 분들도 큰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계십니다. 해당 내용이 사실이라면 해당 이벤트에 참여하신 분들이나 그동안 이 이벤트를 오랫동안 지켜봐주신 분들에게 굉장히 실망스러운 상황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 개발진들 입장에서도 해당 논란 자체가 대단히 유감스러우며 죄송스럽습니다. 공정한 경쟁을 저해하는 대리 플레이는 대단히 대단히 부적절한 행동이며 저희는 이에 대해 철저히 확인해서 합당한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대리 의혹 제보는 지난주부터 꾸준히 접수되고 있었고 여러 커뮤니티에서도 해당 논란에 대해 의문이 제기되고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저희는 이미 클리어 파티가 나올 때마다 전수조사를 진행해왔습니다. 이미 했어? 우선 2023년 10월 2일까지 클리어 공대까지는 조사가 완료된 상황이며 이후 한개 공격대 top 10에 대해서도 조사는 빠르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72개의 계정에 대한 접속 및 플레이 기록을 조사하였으며 이어 <laughs> 각 72개의 계정들은 서로 겹치는 접속 경로가 없고 클리어 기록이 있는 이용자가 후순위 공격대에 참여하지 않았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접속 기록 외 계정 대리 사용으로 인한 클리어 여부에 대한 진위 여부 확인이 필요한 단계이며 추가 조사가 필요하다고 판단된 7개의 계정에는 임시 접속 제한 조치가 적용된 상태입니다. 추가 조사가 완료되고 대상 계정의 규칙 위반이 확인될 경우 대상 계정이 참여한 공격대가 달성한 순위 기록 무로 아예 사라지네? 무효 처리 이후 후속 클리어 순서에 따라 순위가 조정될 예정입니다. 함께 고생을 하면서 해당 사항을 모르고 진행한 공대원이 있을 수도 있어서 매우 안타까운 상황일 수 있겠습니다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불공정한 행위가 진행된 계정과 함께 클리어한 경우 공정성에서 분명히 문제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공지된 카멘 더 퍼스트 이벤트 약관에 따라 공격대 전원에 달성한 순위 기록을 무효화할 계획입니다. 최종 조사가 완료되면 추가 공지를 통해 결과 및 조치사항을 상세 안내해드릴 예정이며 무고한 피해나 불공정한 이벤트 결과가 생기지 않게 철저하게 조사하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대리 플레이에 대한 조치에 대해서 지금까지보다 더 명확하고 강화된 조치를 진행할 수 있도록 세부적인 기준을 다듬고 추가적인 운영 정책을 마련하여 최대한 빠르게 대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한 공대에 한 명만일 것 같진 않으니까 최소 두세 개의 공대가 날아가지 않을까. 진짜 고생한 사람 빡치겠다. 근데 이게 맞다고 나도 생각하긴 해. 형 사관가? 아, 저는 각오는 쉽죠. 욕심 겁나 나는데 난 상관문부터 깨야 돼. <laughs> 솔직히 칭호 욕심이 있는 건 맞지만 막 엄청 난 이거 무조건 해야 돼! 나 무조건 칭호 얻어야 돼! 이건 아니라서 난 뭐 얻으면 좋고 못 얻으면 어쩔 수 없고 이거긴 해서. 형 안 늦었어. 빨리 해봐봐. <laughs> 애초에 나부터도 지금 상관 클리어를 못했는데. 와, 그럼 잘못하면 다섯 공대가 이제 순위권 바뀌겠네. 4, 5, 6, 7, 8 컷이라고? 두 번째 클리어하신 분들은 도대체 어떤 손을. <laughs> 그러니까 4, 5, 6, 7, 8 하시던 분들도 계속 바꿔가면서 하셨을 텐데 진짜 피해본 사람만 화나는 거지. 겁나 열심히 해서 순위권 늘어났더니 가격 박탈. 근데 그래도 사관문 하시던 분들은 희망을 좀 보긴 하겠다. 저거 공지 보고. 아직 가능해 하면서 꺾이시진 않으셨을 듯? 하면서 이제 본인들도 <laughs> 그 다들 본인 거 맞으시죠? 하면서 확인하고 갈 듯? 나 분명 10월쯤에는 약속 가능할 거라고 <laughs> 얘기해놨는데 나 전부 다 11월로 다시 미룰까? 나 원래라면 10월에 나가야 되는 날이 한 4일 정도 나가야 되는데 나 다시 11월로 미룰까? 약속 절망적일 거. <laughs> 내 약속이 <laughs> 9월달에 만나려고 했던 거 죄다 10월로 미뤘는데 진짜 절망이네. 다른 의미로 절망이네. 카톡해야겠다. 미안. 혹시 한 달만 더 가능하니? <laughs> 혹시 11월에 가능하니? 깨보려고 했는데 안 깨지네. 좀 많이 예상 밖이긴 해.